요즘 프로스포츠계는 하루도 바람잘 날이 없으며 메이저리그도 십이월부터 시작된 여러가지 구설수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시애틀 매리너스의 사장이자 구단 지분도 보유하고 있는 케빈 마더가 그동안의 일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껴질 만큼의 핵폭탄을 떨어뜨렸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에 워싱턴주 로터리 클럽 회원들에게 큐 앤 에이 형식 비슷하게 시애틀 구단의 운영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한 약 사십육 분짜리 줌 화상 미팅 영상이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통해서 유출된 것이었습니다. 케빈 마더는 위스콘신 대학에서 회계를 전공하고 회계법인에서 오 년 동안 근무한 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미네소타 트윈스의 프론트 오피스에서 일을 하면서 메이저리그와 인연을 맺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미네소타 구단의 부사장으로 승진이 된 그는 천구백구십육 년 시애틀 매리너스의 재무담당 부사장이 되고 현재 티모바일 파크로 알려진 사페코필드의 구장 관리 책임자 역할도 겸임하게 됩니다. 케빈 마더는 이천십사 년 시애틀 매리너스의 사장으로 승진하게 되고 이천십팔 년 시애틀의 지역신문인 시애틀 타임스는 케빈 마더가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 이 년에 걸쳐서 구단 내에서 성차별을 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시애틀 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두 명의 여직원이 이 년에 걸친 그의 행실을 문제 삼은 불만을 고발했지만 결과적으로 이 일은 두 명의 여직원이 합의금을 받고 구단을 떠났으며 케빈 마더가 사장으로 승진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시애틀 타임스를 통해서 이 일이 폭로되었을 때도 매리너스 구단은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사십육 분에 달하는 줌 미팅 내용을 모두 다룰 수는 없기에 크게 논란이 된 내용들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애틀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유망주 중 한 명인 켈닉에 관한 내용입니다. 확실히 하고 넘어갈 것은 켈레닉이 아닌 켈닉이라고 발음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So how do you officially uh, pronounce your last name? It's really easy. Two syllables. Kelnick. Okay, ignore the second E, Kelnick.
팬들과 미디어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구단의 사장이 팀 내 최고 유망주의 이름조차도 제대로 읽을 줄 모르면서 그 선수에 대해서 평가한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영상에서 케빈 마더는 반복해서 시애틀 매리너스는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등의 새로운 미디어를 정말 잘 활용하는 구단이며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라고 말하면서 자신도 여기에 대해 적극적인 지원과 노력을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 켈닉은 시애틀 구단이 제작하는 영상에 자주 등장한 선수 중 한 명이며 여러 번 자신의 이름에 대해서 켈닉으로 읽어달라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케빈 마더는 이천십구 년부터 켈닉과 장기 계약을 맺기 위해 노력했다고 말하면서 시애틀이 그를 메이저리그에 데뷔시키기 전에 그와 육 년 메이저리그 계약에 칠 년차, 팔 년차, 구 년차가 팀 옵션으로 들어간 계약을 제안했지만 그는 이 제안에 대해서 선수협과 상의를 한 뒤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단에서는 굉장히 큰 돈을 제안한 것이지만 아마도 켈닉은 자신은 그보다 더 가치 있는 선수가 될 것이라고 믿는 것 같다며 자신감이 대단한 선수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케빈 마더가 한 말에 뉘앙스가 문제가 되었는데요. 그는 켈닉에 대해서 말하면서 본인의 가치를 높게 본 그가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생각에 맞겠지요. 아무튼 우리는 좋은 제안을 했고 그가 그 제안을 거절한 것입니다. 라고 비꼬는 듯한 느낌의 이야기를 합니다. 켈닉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또 하게 됩니다. 켈닉은 자신감이 넘친 선수입니다. 그는 자신이 삼 년 전에 이미 T-모바일 파크에서 데뷔를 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가 unhappy하냐고 물으신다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단지 그가 육 년 후에 대단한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애틀과 장기 계약을 맺고 싶어 하지 않아 하죠. 절대 unhappy가 뜬 것은 아닙니다. 다만 아직까지 메이저리그 데뷔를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유망주인 제이로드에 대해서는 그가 팀 전체보다 bigger personality를 가진 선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bigger personality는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는데 여기 앞뒤 문맥을 보았을 때 제이로드에 대한 칭찬은 아닌 것 같습니다. 비교를 하자면 트레버 바우어, 르브론 제임스, 호나우두와 같은 선수들이 이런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직 데뷔도 못한 유망주에게 팀 전체보다 더 큰 personality를 가졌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 내용이 들어간 부분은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제이로드는 팀 전체보다도 더 큰 personality를 가진 선수이며 시끄럽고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데 거침이 없지만 그의 영어 실력은 그만큼 대단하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그는 나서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제이로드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다가 갑자기 켈닉은 정말 자신감이 넘친 선수입니다. 아까 켈닉이 행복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이번에 켈닉보다 훌리오 로드리게스의 유망주 순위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 적어도 켈닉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행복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켈닉은 아직 아무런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지만 제이로드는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불쾌함을 표현했습니다. 카일 시거에 대해서는 그가 팀의 리더로서 어린 선수들에게 훌륭하고 귀감이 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에는 정말 팀을 잘 이끌어 주었다고 칭찬한 뒤 큰 이변이 없는 한 이천이십일 년이 그가 시애틀에서 뛰는 마지막 시즌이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카일 루이스가 팀의 리더 역할을 이어받을 것이며 카일 시거는 그동안 열심히 해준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지만 overpay를 받는 선수라고 말합니다. 참고로 카일 시거는 이천이십이 년 팀 옵션이 걸려 있습니다. 선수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일 시즌이 시작되기도 전에 구단의 사장이 이천이십이 년 팀 옵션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의 이야기를 한 것이 매우 기분 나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카일 시거의 아내인 줄리 시거는 이 영상이 공개되자 자신의 트위터에 그러면 이사갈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집을 내어놓아야 할까요? 라는 내용의 포스트를 올렸고 여기에 팬들은 많은 댓글을 달았습니다.
댓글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시애틀은 이미 틀렸으니 더 행복할 수 있는 곳으로 팀을 옮기라는 팬들과, 두 번째는 곧 케빈 마더가 해고될 것이니 우리를 버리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팬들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와쿠마에 대한 내용이 기사로 많이 나왔는데요. 이는 현재 메이저리그에는 많은 캐리비안 선수들, 남미 선수들, 그리고 한국이나 일본에서 온 선수들이 뛰고 있는데 이들의 의사소통 문제에 대해서 시애틀 구단은 어떻게 도움을 주고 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케빈 마더의 대답이었습니다. 그의 대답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많은 상황이 예전보다 나아졌습니다. 캐리비안과 남미의 경우 이제 우리는 그곳의 유망주들을 육성하기 위한 아카데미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 아카데미에서 야구뿐 아니라 기본적인 의사소통을 위한 영어와 북미의 문화, 경제 개념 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카데미를 통해서 온 선수들은 이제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한국, 일본, 타이완과 같은 아시아 선수들의 경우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에 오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이와쿠마의 예를 들어볼까요? 이와쿠마는 시애틀에서 오랫동안 뛴 선수입니다. 정말 훌륭한 선수지만 영어는 형편없습니다. 최근 우리는 이와쿠마가 아시아 담당 스카우트 겸 통역으로 팀에 합류해서 아시아 선수들의 적응을 도와주길 원했지만 그의 영어가 문제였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와쿠마를 만나서 당신이 선수였던 시절 우리는 당신의 연봉 말고도 당신의 통역에게 매년 칠만 오천 달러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통역에게 또 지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 대화를 나눈 후 이와쿠마의 영어 실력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이와 같이 아시아에서 오는 나이 많은 선수들에게는 항상 같이 다닐 통역이 필요하지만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키우는 중남미 선수들은 이 부분이 해결된 상태로 팀에 합류합니다. 여러분은 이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충격의 콜로라도 기자회견이 일어난 게 불과 한 달 전인데 케빈 마더는 거기에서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했나 봅니다. 사십육 분에 이르는 원본 영상에서 몽포트 형제와 브리티치 못지않은 발언들을 쏟아낸 케빈 마더는 현재 공식적인 사과문을 발표한 상태이며 원본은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삭제되었지만 수많은 편집본과 요약본이 떠돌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선수협에 대해 부정적인 그의 생각도 표현되어 있으며 다른 부정적인 내용들 또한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팬들과 야구 관계자들은 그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실명으로 등장한 이 영상으로 인해서 이제 막 시작된 시애틀 매리너스의 스프링 트레이닝 분위기는 최악이며 다시 시애틀을 영광의 시대로 인도해줄 것이라 믿었던 카일 루이스, 제라드 켈닉, 제이로드는 누구보다도 불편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번 주에 이제 곧 시애틀에도 봄이 올 것 같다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아마도 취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